과유불급. 내가 갖고 있는 일 년의 운의 그릇은 이만큼인데 착각을 해서 더 받고 싶어가지고 그럼 그게 다 흘러 넘치잖아. 그걸 왜 길바닥에 뿌려? 하나의 그릇을 더 만들고 싶은 용띠들은 그 그릇을 만드는 현명함만 있으면 돼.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미리 보는 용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선생님께서 대박나는 띠에 용띠를 뽑아주셨는데 우리 용띠분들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떤 좋은 일들로 인해서 기쁜 소식이 들릴까요?
음, 가족의 불화가 있으면 화목, 그리고 건강이 안 좋았다 그러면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른 운.
음. 네. 음.
근데 용띠, 요번에 용띠는 나 용이니까 뭐 기운을 받아가지고 잘 되겠지. 그것도 케바케야. 그러지 않아. 항상 조심해야 돼. 그게 뭐냐? 올해 용띠들은 돌다리도 두드려서 건너자.
음.
운이 너무 많다고 그래서 내가 그걸 다 받을 순 없거든. 내 위장은 이만한데 이만큼 먹는다고 그게 다 들어가?
아, 이게 좋은 운이 있다고 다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아니야.
어.
내가 받을 수 있는 열두 달 일 년의 운의 그릇은 정해져 있어. 근데 그걸 더 받고 싶고 그 그릇을 하나 더 만들고 싶어서 누구를 찾아와? 우리.
선생님 찾아오세요?
그럼 나를 찾아오는 거잖아.
어, 어.
우리가 그러라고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거잖아. 우리가 뭐냐? 징검다리.
아.
저 앞에 있는 운을 더 받고 싶은데 갈 수 있는 길이 없어.
음.
그 길을 우리가 만들어주는 거니까. 과유불급. 내가 갖고 있는 일 년의 운의 그릇은 이만큼인데 착각을 해서 더 받고 싶어가지고 그럼 그게 다 흘러 넘치잖아. 그걸 왜 길바닥에 뿌려? 하나의 그릇을 더 만들고 싶은 용띠들은 그 그릇을 만드는 현명함만 있으면 돼. 우리가 그런 역할인 거야. 이만 프로.
오.
우리를 찾아와요. 그럼 돼.
저도 그 그릇을 넓히고 싶습니다.
그래서 나랑 인연이 됐잖아.
<laughs> 맞습니다.
<laughs>
자, 우리 용띠분들 이어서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어, 이 그 많은 운들이 있지만 다 받지는 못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어서 선생님 어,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해진 그릇의 운이 너무 많다 그래서 어, 나 이번 연도 잘 될 거야.
음.
경고망동 하지 마 절대.
음.
그러면 요만한 돌뿌리에도 자빠져서 내 그릇에 있는 운이 다 쏟아져. 용띠니까 잘 될 거야. 웃긴 소리 하지 마. 용띠니까 완전 망할 수도 있어.
음.
조심하라고. 그치만 그래도 베이스에 깔린 건 뭐냐? 어쨌든 받는 기운자는 다르니까 이만큼 받을 사람이 있고 요만큼 받는 사람이 있고 이만큼 받는 사람 있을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잘 다독이고 알고 있으면 용띠는 이번에 좀 기회가 많을 거야.
기회가 많다.
음.
그러면 그 좋은 운들을, 어, 다 받을 순 없지만, 어, 받게 된다.
음. 그럼
다 받고 싶으면 <laughs> 자, 끝으로 우리 용띠분들에게, 어, 메시지를 전달하기 전에, 어, 저도 선생님이 말씀해 주셔서 알았어요.
나 찾아와. <laughs>
그 좋은 운들이 다 들어온다고 받을 수 없다.
음.
이거를, 어, 선생님이 말씀해 주셔서 알았는데 우리 용띠분들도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내용 한 번 더 되짚어서 생각해 보시고요. 메시지 한번 전달해 주세요.
너무 많이 먹으면 탈나듯이 너무 많이 잡고 담고 입지 마. 그러면 오히려 더 무겁고 아프고 힘들어. 그것만 안 하면 용띠는 일 년에서 일월, 십이월 거의 그 모든 기회를 다 잡을 수 있을 거예요.
화이팅!
화이팅!